아니 허니슈러스님 뭐야?
그 갑옷을 좀 드러내시는 게.
아니 히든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 메이드가 되었구만.
네.
저 내일 2시간 팔렸어요.
아니 얼마에 팔렸어요?
아니 제가 50만 원 달라 그랬더니 50만 원 주셨어요.
예.
그 매력에는 필요 없나요? 아니 얘는 필요 없나요?
아, 예, 죄송한데.
케이님은 혹시 필요 없나요?
화장실 갔다 와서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뭐?
제가 케이님
아니
케이님.
네.
취향자리 알아봐드리고 있었어요.
케이님 여기 아니 일단은
아니 뭐냐면 여기 메이드 카페인데
네.
아니 근데 죄송한데요, 사장님.
2시간 일하면은 50만 골드 준대요.
50만 골드나 줘요?
저희 케이님이 아니
죄송한데 저희도 수요가 있어야 팔거든요.
얘는 저희
케이님이 메이드복을 입었다? 이거는 뭐 유튜브가 지렸다. 야, 이걸 고민하다니.
아, 무슨 말?
모카 형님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그렇게 길 좋은 데는 하나씩 팔아먹는.
진짜 이거 미쳤는데?
아, 근데 그거 한번 봐야 알겠는데 아, 일 잘 못하실 것 같은데.
네, 제가 일을 잘 못해요. 어리버리 해가지고.
아, 일을 잘 못하신다는데.
네, 일을
아니야, 그게 더 귀여운 거라고.
아, 이게 그 오이시쿠 나래 가능하신가요?
못해서. 네? 529 아래요?
네.
아, 면접인가요? 아, 뭐야. 아, 참 못해요.
뭐야?
529 나래, 뭐해, 뭐해, 뀨!
야, 잘한다.
맛있다!
잘한다.
이거 히트 상품이야.
수요 있을지도?
잘하시는데?
아, 모카님
너무 좋지.
스페셜이다, 스페셜.
지금 생각하시는 예상 수익의 3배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저기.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케이님 또 마라탕으로도 잘 치시고 사쿠란보도 하시고 다
야!
아니에요.
야!
아니에요.
이미 하셨던 전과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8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뽑으실 건가요?
뽑아? 뭘?
캐숙님, 캐숙님.
아니, 케이님 의사 있으시면.
할 수 있는데 민폐가 될까봐 그게 걱정인데.
아, 근데 아, 인턴 치고 80만 원 너무 비싼데?
뭐야, 우리 아들 메이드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80만 골드.
아니 저기요, 케이님 메이드 경력직입니다.
에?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그 에이프란 해가지고 모에모에뀨 왕 고수맨이시거든요?
와, 사실 숨겨왔던 거냐고!
나도 반대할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저희 여기가 이제 내일 그 메이드 카페가 들어올 자리입니다. 내일 7시까지 오시는데 옷은 아직 안 받으셨죠?
아, 옷이요?
옷.
아, 스킨?
예.
스킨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아,
특이도에 있다고?
한번 올게요.
야, 이거는 너무,
야, 너도 할.
가방이.
야, 이건 너무 그래. 이거 메이드 같지가 않잖아.
왜 되게 못생겼는데 날 귀여워하잖아.
이거는 바니걸이잖아. 아, 그 저기 여러분, 그
네, 감사합니다.
예, 나이스.
시청자가 그 뭐 메이드복을 스킨을 줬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메이드복 아닌 것 같거든요. 봐주실래요? 제가 금방 갈아입고 와볼게요.
아, 예, 입고 와, 입고 와, 입고 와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메이드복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껐다가 스킨 바꾸고 들어올게요.
네.
예.
네.
아, 크앙이도 하고 싶은가 봐요.
저 여기를
케인 왔다. 원래 어디?
아니라 그랬잖아. 왜 이걸 입어보라 그래? 뭐야 그냥.
아니, 뒤돌아줘, 뒤돌아줘. 뒤 한번 돌아줘.
아니.
씨.
아이고, 케인님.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바니걸.
이거 한 번만 입었다 벗어봐 주실래요?
아, 맞네 맞네. 끼고 다녀야겠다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더 이상한데 이거?
근데 바지 좀
아니 이거 좀 아니 이거 좀 이거 패팅
바지도
바지도 드렸어요.
아 있네.
아, 그렇습니까?
이러고 있다가 주인님 특별히 모시겠습니다 하면서
아, 우리 남. 그치 그치.
계속 방용으로
야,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게 더 임팩트 있다.
안전한 무빙 케인TV가 시청 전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시청자분들의 안전한 인간관계를 위하여 이어폰 착용을 권장드리며 이상한 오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공장소에서 시청을 금지합니다. 또한 채팅창에 많은 욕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시청에 주의해 주십시오. 시청자의 안전을 생각하는 안전한 무빙 케인TV가 함께합니다.
자, 정숙해.
안녕하세요. 저는
자, 오빠들 오늘 악놀 메이드 섹시 알바하러 개숙이가 왔어요. 어머 안녕. 오랜만이야. 오늘은 돈 벌러 <laughs> 메이드 카페 알바하러 왔어. 섹시 컨셉이야. 오늘은 나만의 secret VIP 방이 있어. 스트리머 오빠 누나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팔뚝이 뭐 임마! 요거 누가 시청자가 요거 변신할 수 있게 해줬더라고. 어? 어.
케인님도 이제 여기서 잠깐만 준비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지명이 들어오면 이제 연락을 받을 겁니다.
네.
아, 섹시로 갈게요.
방금? 네, 섹시로.
혹시 죄송한데 여기 상한 것도 있나요?
혹시 섹시하신 가슴에 털 있는 건 아니죠?
썩은 건 있나요? 썩은 거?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파이팅.
어머 주인님 안녕하세요. 어디 도망가? 일로 와. 주인님 오세요. 아이 들어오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디가 섹시하신 거죠?
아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전 모습이 아니야.
그럼 설마 거기서 더 벗겨지는 건가요?
아 그거는 이제 비밀 시크릿 메뉴에 있는데 비밀이에요. 네. 주인님. 저를 냥냥이라고 불러주세요. 냥냥이.
죄송한데 집에 바쁜 일이 있어서 가봐야 돼요.
아 오세요.
빨리 오세요.
냥냥이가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을 해드릴 거예요. 시크릿 진짜 후회 없어. 처음이야. 한번 도와줘. 40 먹고 이러고 있잖아. 아니 한 번만 도와줘요.
아 알겠습니다. 믿어보겠습니다.
우와, 시크릿 메뉴 주문하신 건가요, 주인님?
다른 메이드로.
네.
아 이거 말 놔도 돼요, 주인님.
양양아, 제일 잘하는 게 뭐야?
제일 잘하는 거 우리 시크릿 메뉴 주문하셨으니까 우리 비밀 공간에서 말씀하실까요, 주인님? 저를 따라오세요. 우리 비몽 주인님 저를 따라 요 비밀의 여기 아무도 못 들어오는 공간이야.
일로 내려오세요. 탁. 자,
아, 이거 너무.
여기 비밀방이니까 저의 본 모습을 보여드릴게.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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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앗. 주인님, VIP 전용 비밀 복장이야, 주인님.
거요?
도방 해보면은 같이 이제 3D까지 같이 나와요. 주인님만 볼 수 있어. VIP방 아닌 사람 도망가면은 내가 가서 죽일 거거든요. 아, 방송 켜졌죠, 주인님?
아, 방송 켰어, 냥냥아.
그래, 뭐 하나 뭐 댄스 하나 보여드릴까?
댄스 한 번만 보여줘.
아, 알았어요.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한번 나 유혹한다 생각하고 한번 엉덩이 흔들어 줘봐.
아.
아, 저 냥냥이 귀엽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냥냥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냥냥이가 걸어다닙니다.
냥냥이 겨털도 이런 거야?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더 준비된 거 있어?
아, 저기 우리 비몽 주인님 조금 더 하나 보려면 조금 팁을 조금 주셔야.
아, 기다려봐.
갈 때 한꺼번에 계산해도 돼요, 주인님? 팁 얼마 주실 거예요?
5,000 골드.
아, 5,000. 아이고, 단위가.
아니면은 10,000 골드로 나중에 줄 테니까.
와!
어.
여기까지야, 우리 비몽 주인님.
아, 알았어, 냥냥아. 내가 다음에 또 보러 올게.
아, 감사해, 주인님. 뭐 후추 예.
아, 네, 케인 메이드.
손님 없는데 우리 야리 하나 뿌리러 갈까?
아, 좋죠, 케인 메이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케인님?
<laughs>
섹시 메이드 호명 있었습니다. 이분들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어머, 여행 오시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주인님들. 두 분이세요.
웨이터, 섹시 메이드가 누구냐고.
여기 나 초특급 에이스인데 진짜 섹시해요. 여기 나 에이스야. 잘 골랐어요.
진짜 말도 안 되네.
아,
뭐야?
납치되셨나요?
내가 너무 하고 싶어서 면접 봐서 바로 에이스 등극했어요. 우리 주인님들 일단 나를 냥냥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섹시 메이드 냥냥.
냥냥.
아, 냥냥이 용돈 좀 줘야겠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자.
오, 우리 머사지니 너무 너무 멋있다.
그래.
냥냥 일로 와요. 어디 끼워줄까? 여기 끼워줄까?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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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금자 주인님은 조금 형편이 안 좋으신가 봐.
아니 뭐 단가가 뭐 보여줘야지 돈이.
그럼요. 그럼 후회 없을 거야. 일단 시크릿이 시크릿이 이게 비밀방에 가가지고 본 모습을 보여줘.
예.
이게 본 모습이 아니에요, 주인님.
가야지. 시크릿 비밀방 가야죠.
시크릿 얼만데, 얼만데?
10만 원 인당 10만 원.
따라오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주인님.
아, 우리 섹시 메이드 치마가 짧네.
비밀.
아유, 이거 올려줘야
치마가 길고 긴 것 같은데. 자, 일단 일로 떨어지세요.
뭐 여기?
일로.
뭐야?
자, VIP 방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우리 주인님들. 본 모습 보여드릴게. 너무 복장이 너무 너무 길죠?
예. 예?
좀 더 짧아도 될 것 같긴 해.
그래.
여기서 더 올라가요, 여기서?
아이고, 봐봐요. 띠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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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약.
와, 뭐야?
에이!
와,
<laughs> 후회 없는 방이야.
와, 야무지네.
댄스 보여줄 수 있는데 원하는 댄스 있어?
와, 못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주인님?
아, 버추얼이야? 뭐야?
자, 그럼 우리 주인들 위해서 제로투 갈게요.
반응 오네.
어.
와, 뭐야?
야.
와, 와, 꿈에 나오겠다 이거. 와, 이게 유흥이지. 야. 으이짜.
아, 침 고이네.
와.
와, 나 흠이 씨벌. 와.
와. 와.
서비스야, 서비스.
와, 치마 다 보인다. 와.
와.
이야.
와, 내 생애 최고의 공연.
양양이 이걸로 맛있는 거 먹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 우와, 어? 이거 10만 원 나한테 주는 게 아닌데?
팁이야, 팁. 양양이.
아, 그냥 나 10만 따로 결제하고 나 10만 골드 나 팁으로 준 거예요?
그래.
어머, 어떡해.
다음에 또 볼까?
네, 또 봐요. <laughs> 단골 됐어.
양양이 몸매가 뭐.
아우, 양양이 엉덩이 찰지네.
아이고. 더 세게.
으이짜.
저희 주인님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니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주인님들 섹시 메이드 오셨습니다.
아, 안녕, 우리 머독 주인님, 옌룡 주인님. 아이고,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주인님들. 저를 냥냥이라고 불러주세요. 냥냥냥냥. 네, 냥냥이라고 불러줘야 돼. 아, 우리.
양양이 근데 코가 왜 이래?
아, 나 코가 아직 저 수술 아직 회복이 덜 돼가지고 그래. 네, 그래서 그래, 주인님. 우리 머독 주인님 신체 인신공격 해가지고 돈 받아야겠다. 상처값 받아야겠다. 팁 줘.
아, 그렇구나. 장난이었는데 상처인 줄 몰랐네.
상처값이야.
여기 여기
5천 이거 기본이 만인데.
아, 그치.
돈이 아, 장난을 좋아하는 우리 머독 주인님.
장난해봤지.
자, 우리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주인님들 비밀의 방으로. <laughs> 자, 비밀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냥냥이의 본 모습이야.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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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머독 주인님하고 엔종 주인님 보고 싶은 뭐 쇼 있어? 댄스 보고 싶은 거.
뭐뭐 돼, 양양아?
아, 뭐 제로투도 되고 뭐 탕후루도 되고 코카인도 되고.
어떡해. 아, 예.
냥냥이 이뻐? 냥냥이 귀엽지?
너무 예뻐.
자, 쇼 들어갈게요, 주인님들.
야, 미친.
이렇게 타락시켜.
미친, 한 바퀴 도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어디 무슨 짓을 한 거야? 야, 이거 프로메이드다 진짜.
잘 봤어요, 주인님들?
너 너무 잘 봤어.
아이고, 만족하셨다니 대만족이야. 이상한 아저씨가 나 갖다 갖다 팔아 넘겼거든. 도망가고 싶었는데 해보니까 아, 너무 나한테 맞는 직업인 것 같아요, 주인님.
이상한 남자가 그 선구안을 갖고 있었나 보다.
아, 그런가 봐.
아, 이렇게
네.
오셨습니다.
네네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네 주인님이셨구나. 아이고, 이렇게 영광스럽게 아이네 주인님을 모셔하니.
아, 안녕하세요.
와, 너무 영광입니다. 저 이래봬도 여기 메이드 카페 초특급 에이스 냥냥이라고 해요.
진짜 인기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 계속 기다렸어요.
아, 이거 오래 기다리셨구나. 이런 거물 손님을.
저 냥냥이라고 불러주면 되죠. 냥냥이 해봐요.
네네. 아, 냥냥이.
아, 너무 좋다. <laughs> 우리 네네.
네, 혹시 그 냥냥이만의 스페셜한 메뉴가 있나요?
네. 그럼요. 일단 오므라이스 그 시크릿 메뉴라고 있는데.
있군요. 아, 시크릿 이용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아이리님, 자, 시크릿
잠깐만요, 이거 뭐?
저는 자, VIP 비밀의 냥냥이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너무 더워서, 아, 저 너무 더워서 잠깐만 조금. 아이고, 19만. 아이고, 나의 본 모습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아니, 못 가요, 못 가요. 여기 봐세요. 여기 보셔. 너 납치된 거야. 아, 너무나, 아유, 아이네님이 긴장을 많이 하셨어요, 우리 주인님. 나가고 싶으면은 말 따로. 여기서 제가 이제 스테이지 쇼를 할 건데, 뭐 원하시는, 뭐 요즘 유행하는 댄스나 뭐 챌린지 같은 거 원하시는 댄스 있을까요?
제가 케이님 방송을 보는 건가요?
예, 도방하셔야 돼요. 접속하시면 말씀 주세요.
아, 예, 예.
네.
다들 꽉
냥냥이 이뻐?
충분히 너무 즐거운
아니, 댄스 한번 보고 가. 아, 댄스 한번. 좀 너무 센 거 말고 너무 많은 분들이 보시니까 조금 이제 예, 많이
많이 순한 걸로. 많이.
아이네 주인님 사랑해요. 냥냥냥냥냥.
와, 냥냥 메이드 최고.
저 너무 어지러워.
아, 오늘 즐거우셨어요, 주인님?
아, 예, 예.
아, 너무 즐거우셨다니. 아, 저도 너무 긴장이 됐어요. 너무 많은 시청자분 앞에서 냥냥이는 낯을 많이 가려서 많이 걱정했는데 우리 주인님 덕분에.
아, 와, 냥냥이는 정말 프로군요.
감사.
냥냥이 정말 정말 고생 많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빨리 나가고 싶은데 어디?
아, 네. 아, 나 너무 너무 영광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도요. 예, 예, 저도요.
네.
오늘 메이드 수익 총액 발표하겠습니다. 165원 6천 원입니다.
이야, 많이 벌었다. 2시간 동안 165만 원.
수당 1위. 자, K님에게 100만 원.
이렇게나, 아, 이거 이렇게나. 아, 와. 와, 100만 골드야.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 어떡해. 와, 나 이거 어떻게 다 받아도 돼요, 이거?